군민 모두가 행복한 활력 넘치는 고창 소식. 이천이십오 년 고창군 소식지 팔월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민생회복 희망의 불씨를 거대한 횃불로 키웁니다. 고창군이 올 추석 전 일 인당 이십만 원씩 군민활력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이 차 소비쿠폰 십만 원이 더해지면 일 인당 총 삼십만 원씩 지급받게 됩니다. 고창 고구마가 통째로 들어간 과자가 출시됩니다. 고창군이 롯데웰푸드, 행정안전부와 업무협약을 맺었으며 팔월 말부터 고창의 달콤한 고구마 맛을 담은 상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고창 고구마 말랭이가 전국 스타벅스 매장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고창터미널 도시재생혁신지구 사업 참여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새로 지어지는 터미널 앞에 임대아파트 이백십 세대를 공급합니다. 사백 년 전통을 이어온 고창 지주식 김양식 재도약한다. 고창 지주식 김양식업이 재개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으며 수산당국은 신속히 행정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대산면 출신 안규백 국회의원이 이재명 정부 첫 국방부 장관에 취임했습니다. 고창의 최고급 식재료를 서울 강남에서도 맛봅니다. 샤브샤브 전문점 샤브식당 상하가 서울 청담동에 문을 열었다는 소식입니다. 선운사 경내 유명 커피 전문점 폴바셋이 팔월 이십이일 공식 오픈합니다. 주요 관광지에서 여행우산 빌려보세요. 고창 세계유산 고인돌 박물관, 람사르 고창갯벌센터 운곡습지 탐방열차 승하차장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고창을 방문하여 고창 계절근로자 정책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고창 일손을 돕는 외국인 계절근로자가 오백 명이 추가로 입국할 예정이며 전국 최다 규모인 약 삼천 명의 근로자가 고창에서 일하게 됩니다. 일손이 부족한 영세농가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고창 건고추 장터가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열립니다. 매주 주말과 장날 운영됩니다. 무장과 공음을 오가는 지방도 칠백구십육 호선 구간이 국가지원지방도 십오 호선으로 승격되어 설계비 백 퍼센트, 공사비 칠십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받습니다. 무장면 시거마을이 이천이십육 년 농어촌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에 선정되어 약 이십일억 원의 생활여건 개선 사업이 추진됩니다. 인천공항행 시외버스 운행 횟수가 기존 이 회에서 다섯 차례로 확대 운행됩니다. 전북특별자치도 도민체전 장애인체전 디 삼십일 성공다짐대회가 팔월 십삼일 독립국악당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제팔십 주년 광복절 경축식이 팔월 십오일 오전 열 시 독립국악당에서 개최됩니다. 무더운 여름 독립시네마에서 단돈 천 원의 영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나들목공원의 맨발 황토길, 어린이 생태놀이터, 유아숲 체험원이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아버지의 고향 고창의 따뜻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 이후 고창에 첫 이천만 원의 고액을 기부한 심현우 변리사의 이야기가 지역사회에 큰 감동을 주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군민과 관광객 모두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렛츠 고창 앱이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고창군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제이십구 회 고창 해풍 고추축제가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이틀간 고창군 농산물 종합유통센터에서 열립니다. 열린의정 군민과 함께하는 의회 소식입니다. 지난 칠월 사일 제구 대 후반기 고창군의회 개원 일 주년 기자간담회를 개최하여 주요 의정활동 성과와 향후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제삼백십칠 회 고창군의회 임시회가 마무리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 제일 회 추경 및 주요 업무 추진 상황 보고 상임위 의안 열다섯 건이 처리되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위원장의 이경신 의원, 부위원장의 이선덕 의원을 선출했습니다. 한빛 원전 건식저장시설 추진과 일방적 수명연장 규탄 및 대책 마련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선덕 의원이 야간에 여성회관을 생활체육 장소로 활용하자는 취지의 오 분 자유발언을 실시하였습니다. 관내 초등학교 동아리를 대상으로 어린이 의회 체험을 진행했습니다. 군민 모두가 행복한 활력 넘치는 고창 소식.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고창군 팔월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